사랑인 줄 몰랐어. 혼자서 그보다 헤어지지 않았더라면 어땠을까?
내가 그때 널 잡았더라면
어땠을까?
지금보다 행복했을까?
어땠을까?
마지막에 널 안아줬다면 너와 나 지금까지 함께 했을까?
어땠을까? 어땠을까?
괜찮았어요?
네? 아, 재밌었어요. 환상의 로드였잖아요. 환상의 로드. 짧은 시간 환상의 로드.
엄청나게 쏘셨는데?
아니, 레옹이 형이 자꾸 뒤에서 밀리니까 더 쏴.
재밌었어요, 형님? 재밌었어요? 네?
뭐?
재밌었어요?
이거 뭐야? 리트레네.
저 멀리 있는 영식이 형한테 한마디 해주시죠.
자켓 갖고 싶으면 110주년 리미티드 자켓 준비하세요. 미국에서는 구할 수 있다는데.
어, 없었는데.
골딩이요?
뭐 빨간
예.
아, 그래?
찍어줘서 고마운 게 아니라 우리가 마루타가 된 것 같아. 새 카메라에 마루타가 된 것 같아.
다양한 색감을 찍어야지. 색감이 다 차이가 없어.
대형님이 이렇게 시커멓게 생겼어도 사진빨이 잘 받더라고. 항상 사진 찍으면은.
팔 안 받는 거야?
이제는 금연하실 때도 되실 것 같은데요.
아니, 남들 다 끊는 새해부터 담배를 폈어요.
예?
그 전에 끊었다가.
아, 맞아. 올해 금연하신다고 했던 것 같은데.
작년에 했죠, 작년에.
작년에
작년 연말 모임 때부터 폈던 것 같아.
실패하신 거예요, 그러면?
아니, 나는 피고 싶은 생각이 없는데 <laughs> 세상이 나를 피게 하네, 이걸.
형님은 이제 금연하신 거예요, 완전히?
참고 있음.
아직도?
참고 있음.
오늘 포탈도 깎았는데.
아, 이걸 그 사람이 판매하면 그 사람이 직접 일본에서 갖고 오는 거야? 수입을 해서?
예, 수입하는 거죠.
정품이네.